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시간에 했던 슈팅의 기본에 이어서 슈팅 응용 동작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팅의 응용에서는 농구를 할 때 자기가 드리블을 쳐서 슈팅으로 이어갈 수 있는 풀업 동작이랑 그 다음에 패스, 남이 주는 패스를 받아서 할 수 있는 캐치업 동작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것들에 대해서 오늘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서로 공을 주고받으면서 캐치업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동작을 멈추면서 가지고 갈 수 있는 스탑 동작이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원투, 왼발 오른발이든 혹은 오른발 왼발 이렇게 두 박자로 하나 둘 할 수 있는 스트라이드 스탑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점프를 하면서 동시에 두 발을 땅에 디디면서 하는 점프 스탑, 크게 스트라이드 스탑과 점프 스탑 두 가지 동작이 있습니다. 이 방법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투 동작을 할 때 일단 공을 잡으면서 하나 둘 했을 때 예전에 설명드린 것 중에 여러분들이 농구의 기본 자세라는 게 있어요. triple threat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잡고 슈팅과 패스 그리고 드리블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준비 동작, 이것이 triple threat입니다. 여기서 원투 스텝을 밟으면서 이 triple threat 동작을 만드는 게 스탑 동작인데요. 자, 잡으면서 하나 둘 이렇게, 이때 시선은 전방으로, 시선은 전방으로 림을 향해서 보고 있고, 그다음에 자세는 자연스럽게 낮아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때 자세가 서 있을 경우에 다시 낮아져서 드리블을 치고 돌파를 하거나 혹은 슈팅으로 이어가기 위해서는 다시 낮아져야 하기 때문에 처음에 스탑 동작을 하면서 낮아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선생님들과 함께 서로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스탑 동작을 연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스는 바운드 패스로 삼분의 이 지점에 튀겨주시고, 공을 잡을 때는 손을 앞으로 뻗어서, 뻗어서 제가 슈팅을 쏠 수 있는 그립으로 가져가는 캐치가 중요합니다. 그러면서 하나 둘, 그리고 자세는 자연스럽게 낮아져야겠죠. 그리고 전방으로 림을 보면서, 림을 보면서 앞으로 정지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발은 왼발 오른발이든 오른발 왼발이든 상관없으며, 그다음에 슈팅을 하는 손 쪽으로, 예를 들어서 오른손잡이인데 왼쪽으로 공을 가지고 오면 슈팅을 쏘기 어렵기 때문에 오른쪽 허리 쪽으로 이렇게 공을 당겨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영신 선생님은 왼손잡이기 때문에 왼쪽으로 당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나 둘, 그리고 여기서 이제 캐치가 익숙해지면 이 자세에서 이제 높이 슛을 쏘면서, 슛을 쏘면서 서로 주고받도록 하겠습니다. 슛, 하나 둘, 슛. 그리고 슛을 출발하기 전에 자세는 최저점으로 낮아져 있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리가 펴, 다 펴지기 전에, 다 펴지기 전에 자신이 슈팅을 쏠 수 있는 출발하는 지점까지 공을 신속하게 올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일 대일로 받으면서 연습을 할 때는 최대한 공을 높이, 팔을 쭉 뻗어서 최대한 공을 높이 보내면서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치업, 스트라이드 스탑으로 연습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서로 공을 주고받으면서 점프 스탑을 통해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자, 공을 한 발은 예비 동작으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공을 잡으면서 점프 하면서 처음에 가져갔던 그 triple threat 동작으로 가져가면 되겠습니다. 방금은 원투 동작이었고요. 네, 저렇게 점프, 점프하면서 두 발을 동시에 땅에 디디면서 하는 것이 중요하고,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뒤꿈치에 이때 점프를 해서 착지를 했을 때 뒤꿈치에 중심이 실려 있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앞, 앞부분, 발 앞부분에 실려서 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뒤꿈치에 있을 때는 점프를 원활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이게 익숙, 이 동작이 익숙해지면 이제 슈팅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고 점프, 슛. 잡고 점프 스탑, 슈팅. 잡고 점프 스탑, 슈팅. 이때 예비 동작으로 갖고 가는 점프 스탑의 발은 뭐 공을 향해서 움직이는 발의 방향에 따라서 뭐 자연스럽게 오른발이든 왼발이든 갖고 가면 되는데, 뭐 중간 상황마다 달라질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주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점프 스탑을 통한 캐치업, 슈팅 연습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드리블을 치면서 할 수 있는 풀업, 풀업 슈팅 동작에 대해서 얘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풀업이란 어, 오해하고 있으신 분들이 있는데 풀업이 아니라, 그러니까 풀로 점프해서 쏘는 슈팅을 풀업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풀업, 그러니까 자기가 드리블 친 공을 당겨오면서 가져가는 것을 풀업이라고 합니다. 자, 연습을 하는 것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자세에서 드리블과 동시에, 드리블과 동시에, 그리고 드리블을 칠 때는 왼손으로 칠 때는 오른발, 오른발이 가면서 드리블을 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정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그리고 캐치를 한 상황에서는 자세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다시 triple threat 자세. 처음에 잡았을 때 낮추고 하나, 둘. 네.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익숙해지면, 익숙해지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것을 슈팅으로 이어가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슈팅. 자, 드리블과 동시에 원, 투, 슈팅. 자, 드리블을 치고 나서 캐치를 했을 때 낮은 자세를 유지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원, 투, 슈팅. 그리고 잡고 원, 투, 슈팅. 원, 투, 슈팅. 이런 식으로 원, 투 스텝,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스트라이드 스탑을 통해서 풀업 슈팅 연습하는 방법이었습니다.
네, 다음은 점프 스탑을 통한 여러분들의 풀업 슈팅 연습법입니다. 자, 연습하면서 연습하는 동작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드리블 치고 one jump stop, one jump stop 하고 패스, one jump stop 패스, one jump stop. 이때 드리블과 가는 발은 동시에, 그리고 이 발에서 살짝 점프를 하면서 두 발을 동시에 이렇게 땅에 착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때도 뒤꿈치에 중심이 실리기보다는 최대한 앞꿈치 쪽에 중심을 싣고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슈팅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마찬가지로 점프 스탑을 하고 나서 자세를 낮춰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가 높아졌다가 다시 낮아져서 다시 올라가는 이런 뭐 타이밍을 뺏기는 동작 말고 드리블 치면서 다, 동작을 예, 낮춰서 점프 스탑을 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마찬가지고 지금과 같이 풀업 동작을 하면서도 손을 넓게 펼쳐서 드리블 이후에 공을 슈팅으로 자연스럽게 이어갈 수 있는 그립으로 넓게 잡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드리블 이후에 이렇게 손이 좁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슈팅 그립이 좁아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하지 말고 최대한 드리블을 치고 나서도 넓게 넓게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점프 스탑을 통한 풀업 슈팅 연습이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들이 이동을 하면서 스트라이드 스탑으로 공을 잡은 후에 슈팅을 하는 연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제자리에서 정면으로 오는 공을 받아서 연습을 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서 있는 위치에서 조금 더 이동을 시키는 패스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패스를 받을 때는 처음에 오른발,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갈 때 오른발이 먼저 움직이고 왼발, 오른발로 착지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바로 제자리에서 바로 왼발을 이동시켜서 크로스 스텝으로 가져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는데 일단은 바운드 패스로 이동하면서 하나, 둘, 그리고 슈팅까지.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할 때는 또 왼발 먼저 가고 하나, 둘, 그리고 제자리에서 바로 오른발이 나가면서 하나, 둘, 이렇게 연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크로스 스텝으로 먼저 하겠습니다. 하나, 둘, 슈팅. 이렇게 해서 이때 발을 옮길 때는 최대한 림 쪽으로 발을 돌려서 정지를 했을 때 림을 향해서 내 몸이 정면으로 볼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때도 마찬가지 자세가 높지 않게 낮춰서 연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슈팅 쏘고 또 공을 또 제자리로 갔다가 또 이번엔 반대쪽으로 하나, 둘, 슈팅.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치업 슈팅 이동하면서 하는 연습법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캐치 후에 다시 풀업 동작으로 이어가는 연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오는 공을 잡고 원투 잡고 페이크 낮추면서 이때 두 번째 발이 도착하면서 올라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도착하기 전에 이미 이렇게 들고 도착을 하게 되면 절대 속지 않습니다. 다시 그래서 하나, 둘, 그리고 아까 했던 대로 오른발과 왼손 드리블을 동시에 둘, 슈팅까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원, 투. 이런 식으로 이어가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공을 잡을 때도 마찬가지로 그립을 넓게 슈팅을 쏠 수 있는 그립까지 가지고 가고 드리블을 치고 다시 정확하게 그립을 잡고 슈팅까지 이런 식으로 이어가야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왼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방금은 크로스 스텝으로 이동했습니다. 하고 다시 오른손 드리블과 왼발 하나, 둘 해서 슈팅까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원투 스트라이드 스탑으로 정지를 한 이후에 one 드리블로 이어지는 풀업 연습법이었습니다. 스트라이드 스탑과 점프 스탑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캐치업 슛 그리고 풀업 슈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크로스 스텝으로 이동해서 잡은 이후에 stride stop, 그러니까 원투 스텝으로 이동하면서 풀업 슈팅을 가져갔었는데요. 이때 점프 스탑을 써도 되고 아니면 원투 스텝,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조합을 해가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도 원투, 꼭 원투가 아니라 점프로 동시에 하고 나면, 지금 피벗의 개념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드리지 않았는데 여러분들이 점프 스탑을 하게 되면 두 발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점프 스탑 이후에 왼쪽으로 가든 점프 스탑 이후에 오른쪽으로 가든 여러 가지 선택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처음에 연습을 할 때 스탑 동작에서 정확하게 자세를 잡는 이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경기에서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으니 여러분들 이 연습에 집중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캐치업 그리고 풀업 관련된 점프 스탑과 스트라이드 스탑이었습니다.